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입니다. 여러분, 자전거는 도로교통법상 자동차와 마찬가지로 차로 분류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자전거가 차구나. 그런데 그게 뭐 어때서? 라는 생각이 혹시 드시나요? 저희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가 언제나 의뢰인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또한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그동안 저희가 수행했던 수많은 사건에서 증명이 된 바 있고 또 저희가 홈페이지에 올려드리는 승소 사례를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프롤로그 영상 다음에 올려드릴 자전거 사건 승소 사례 역시 다른 사건과 마찬가지로 저희 윤앤리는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다만 한편으로 이 케이스는 자전거 사고라는 특수성과 사고 피해자가 당한 너무나 슬픈 사연, 그리고 실수로 사고를 일으킨 가해자에 대한 안타까움 등이 혼재하여 승소했다는 사실 그 자체와 별도로 여러 생각할 거리를 남겨주었습니다. 오늘은 이 점을 좀 부각하여 말씀을 드려보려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프롤로그 영상과 다음에 올라갈 승소 사례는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우리나라에는 도로교통법이 있는데요. 그 법에는 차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의가 내려져 있습니다. 차는 자동차, 그리고 포크레인 같은 건설기계, 원동기 장치자전거. 여기서 원동기 장치자전거는 배기량이 125cc 이하인 이륜 자동차를 말합니다. 혼다에서 나온 스쿠터 택트가 대표적이죠. 그리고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전거가 포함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운전 또는 교통사고와 관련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범죄는 음주운전, 뺑소니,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위반 등일 텐데요. 먼저 음주운전 처벌 조항을 보면 누구든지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동차와 자전거를 운전하면 안 된다고 쓰여 있고, 그에 따라 혈중 알코올 농도별로 처벌을 할 수 있는 범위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뺑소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차를 운전하다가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물건을 파손하면 반드시 조치를 취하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서 자동차가 아니라 차라고 분명하게 쓰여 있습니다. 당연히 자전거도 포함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교통사고를 낸 사람에 대해서 처벌을 규정하고 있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도 살펴보겠습니다. 차를 운전하는 사람이 교통사고를 일으켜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게 하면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 이 조항 역시 자동차가 아닌 차라고 쓰여 있습니다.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평일 밤이나 주말 낮 시간에 한강공원을 나가보면 자전거를 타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 일부는 정말 아주 빠른 속도로 질주를 합니다. 그때마다 저는 최근 저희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가 수행했던 한 사건이 떠오릅니다. 그 사건을 생각하면서 자전거를 질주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사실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슬며시 올라오는데요. 저렇게 달리다 만일 사람을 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저렇게 빠르게 달리다 만일 반대편에서 오는 자전거와 부딪힌다면, 혹시 제가 드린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을 겁니다. 뭐 자전거인데 얼마나 크게 다치겠어. 뭐 사고 나면 병원비 좀 물어주면 되지. 하지만 다음에 올려드릴 저희 승소 사례를 통해서 자전거가 어떻게 위험하고 또 만일에 빠른 속도로 달리다가 사람을 충격했을 때 그에 수반하는 피해가 얼마나 상상을 초월하는 것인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윤앤리tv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교통사고 전문 로펌 윤앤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